다슬기도 있고요. 아, 여기 다슬기가 있습니다.
예, 다슬기 가재를 많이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아, 다슬기하고 가재.
예, 체험을 합니다.
아, 체험 쪽으로.
잡아가지고 놔주는 재미로 그냥.
네. 아, 조용하게 이런 데 오셔서 한 며칠 쉬었다 가면은 아주 힐링 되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소음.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여기는 벚꽃이 이미 다 졌네요. 이곳은 경상남도 산청군 생비랑면인데요. 이곳에 저희 구독자님이 또 저희를 초대해 주셨는데요. 이곳에 토지를 영상에 한번 담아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 주셨으면 해가지고 먼 길을 마다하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토지는 어떤 곳인지 노루모와 함께 달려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길로 해서 쭉 들어갈 텐데요. 들어가는 진입로도 한번 유심히 잘 살펴봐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도 보니까는 여기서 한 이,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여기가 강이 아주 큰 강이 있네요. 강도 있고 아주 어, 분위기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상당히. 그래서 진주 시내가 그렇게 멀지 않는데 이렇게 조용한 그런 산골 마을입니다. 자, 함께 토지 구경 떠나볼까요? 이곳에서 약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 토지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정표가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아, 이곳이 어, 일송정이라고 하는데요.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네요. 오늘 볼 토지가 일송정 농원 자연 캠핑장인데요.
오늘 멀리 어, 경상남도 산청군 생비랑면 우리 구독자님께서 초대해 주신 지금 어, 캠핑장을 도착했는데요. 우리 지금 구독자님 어디 계실 텐데요. 어디 계신가요? 계십니까? 구독자님? 저 아니, 아유, 아유, 여기 계시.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멀리서 오셨는데.
아유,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토지 상당히 좋네요.
예. 예, 뭐 자연 학교라고 합니다. 평수가 넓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뭐 건물이 크고 하니까요.
자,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예, 예.
요 하얗게 지어진 이 건물은 어떤 용도입니까?
이제 외부는 조금 그렇지만은요, 내부는 이제 벽과 천정이 황토로 해가지고, 이 황토방입니다.
네. 아, 아, 황토방이네요.
방이 여섯 개. 예, 좀 싸게 이제 시골 민박을 좀 했었죠. 지금은 제가 캠핑장 공사하면서 지금 손님을 일체 안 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그래요.
코로나 오면서부터요.
아, 여기 보기 건축물이 몇 개 되는 것 같은데 총 건축 면적이 몇 평 정도 됩니까?
건물이 세 동에 백삼십오 평입니다.
아, 백삼십오 평.
예.
다 사용이 가능한 평수고요.
그렇죠. 이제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좀 취향에 따라서 좀 여유가 있으면 깔끔하게 수리가 필요하죠.
음. 아, 수리는 좀 필요하고, 그죠?
예. 예, 본체가 육십이 평이고요.
음, 네.
별채가 삼십이 평입니다.
아, 이게 삼십이 평.
예, 이제 창고 용도로 이게 한 사십 평이고요.
아, 창고 용도로 되어 있고요. 그죠?
예, 예.
이 토지가 상당히 좀 넓어 보이는데 그동안에 캠핑장을 좀 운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관청에 이제 허락을 좀 받아가지고요.
네네.
시범 운영을 좀 마쳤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캠핑장을 일단은 땅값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뭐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자금이 절대적으로 부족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만 그 꿈을 접고 좋은 분한테 화끈하게 들고 가려고요.
음, 음, 아, 아, 자금 부족으로 일단은, 아이고, 중도에, 아이고, 참 아깝네요.
예, 예. 예.
자, 요, 이 건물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이 건축 연도는 어떻게 됐을까요?
좀 꽤 됐습니다.
아, 그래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준공입니다.
아, 구십삼 년도 준공돼 건물은 꼭 좀 꽤 됐네요.
예, 뭐, 예, 예.
그죠?
어쨌든 뭐 이십오 년 이상이 구축이.
아, 예.
근데 뭐 내부는 그래도 뭐 쓸만하죠.
아, 네.
어쨌든 좀 수리가 필요한데, 예, 예, 예.
아, 그러, 그렇네요. 그죠? 내부 수리는 약간 필요하지만은, 어휴, 아주 뭐,
예, 예. 여기 이제 욕실이 두 개고요.
네.
방이 한 여섯 개고요. 하루 일박으로 이제 쉬어가는 쉼터죠.
아, 이렇게 역시. 아, 여기 보니까, 아이고, 여기 아주 뭐, 방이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네요. 아, 여기는 민박을 해도 되겠어요.
자연 친화적으로. 예.
음.
그래서 이제 황토방으로 그냥.
아, 여기가 황토방입니까?
예, 황토방입니다.
아, 방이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또,
예. 예, 앞전에 이제 기도원 저 민박집 하면서요.
아, 기도원으로 있다가 이 민박집을.
예, 여기 이제 상릉골 상릉 기도원이었습니다.
아, 그랬구나.
예, 예.
어, 아주 조용하게 이런 데 오셔서 한 며칠 쉬었다 가면은 아주 힐링 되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소음이 없고, 예, 너무나 이제 아늑하고요.
음. 음.
숲세권의 이제 쉼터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방이 여기도 보니까는 몇 개 되는 것 같은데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갖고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좋겠네요. 어. 자, 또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창고 건물이라고 그랬죠?
예, 여기는 이제 과거에 동식물 사육을 하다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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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용도로.
지금은 창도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예, 한 사십 평 되죠.
아, 창고 동식물.
예, 예, 예. 어쨌든 뭐 오시는 분이 또 알아서 또 취향에 따라서 요즘은 건축비가 비싸니까요.
아, 네. 아, 그렇죠. 네.
예.
여기 유실수가 이거는 감나무네요. 그죠?
예, 유실수가 한 십여 종에 유실수 관상주가 한 이백 주가 됩니다.
이, 아, 이백 주.
예.
이 평수가 정확하게 어느 정도 되나요?
평수가 평방미터로 육천육백십이고요.
아,
어, 평수로는 한 약 이천 평이죠.
약 이천 평, 약 한 천구백구십구 평, 뭐, 뭐 이천 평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약 이천 평 합니다.
예, 그래요.
예.
요렇게, 어, 또 저 하얗게 지금 있는 건물로 또 이동했어. 일단 건물 먼저 보고, 아, 여기 조금만 좀 부지런하신 분이 오시면 잔디 관리도 좀 잘하고 하면, 음, 아, 그렇네요.
예, 여기까지 이제 차장이 올라올 수 있게끔 기초 토목은 다 끝났습니다. 예, 이 단으로요.
여기 연못도 이렇게 있네요. 어, 연못에 물도 이렇게, 아, 지금 담겨져 있고, 무슨 고기를 넣어가지고 사용을 하는 것 같은, 한번 주워봐야 되겠네요. 이 연못 용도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제 시범 운영하면서요.
네.
메기를 넣어가지고 민물 낚시 체험장으로 한번 그렇게 했습니다.
아, 아, 캠핑장 이렇게 운영 겸해서 이제 체험장으로.
예. 예, 예.
아, 좋네요, 아이템이.
예. 저는 세 가지 체험장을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양떼 목장 체험을 했는데 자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요.
아, 아, 아이고, 그러셨구나.
포기를 했죠. 예, 예.
그래요. 한번 올라가서 여기 한번 다시 보도록 하죠.
예.
아, 여기 이 건물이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기거하고 계신 건물이 모양이죠?
예, 저쪽 안쪽에는 제가 기거를 하고 있고요.
아, 저기는 규모가 크니까, 그죠? 다 할 수는 없고.
예, 예, 예.
아, 이쪽은 이제, 아, 육십이 평.
이게 육십이 평에 방이 여덟 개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고객분들이 만약에 오시면은 여기도 민박 용도로 사용도 하고 그랬던 곳인 것 같네요.
예, 예.
어, 여기도 아주 도배, 도배가 아직 덜 된 것 같은데 도배만 깨끗이 해놓으면 깨끗하겠네요.
이제 도배를 지우고 이제 편백 루마로, 루바로 붙이려고요.
아, 네. 아, 편백으로 붙이시려고 좋죠.
예, 예.
이렇게 화장실이,
화장실이 이쪽에 두 개, 저쪽에 하나 있어요.
아, 이쪽에 두 개.
예.
어, 화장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어, 두 개. 여기는 이제 주방이 이렇게, 아, 돼 있고, 주방도 깨끗하게 혼자 이렇게 관리한 것 치고는 잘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 이제 주방이고요. 저쪽에 주방이 같아요.
네. 네, 여기가 보니까 어, 일송정 백일, 백이에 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어, 민박식으로 이용을 했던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한번 살짝 볼까요? 아유, 아직 이제 좀, 어, 우리 여기 구독자님이, 어, 남해 분이신데 조금, 어, 집에 일이 있어서 한 이태 정도 관리를 제대로 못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금도 좀 모자라고 그러셔가지고 이걸 지금 아쉽게도 매도를 하려고 하신다는데요. 참 안타까운데요. 캠핑에 관심 있으시고 이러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 여기는 아주 이렇게 <laughs> 텐트도 이렇게 돼 있고 좋네요. 아주 도시분들이 보면 아주 상당히 좋아하시겠네요. 네. 이곳은 우리 이제 구독자님이 귀가하시는 곳이 모양이죠?
예, 이쪽에 이제 방이 세 개인데요.
아, 그렇습니다.
하나만 사용하고, 예.
아, 하나만 사용하고, 그렇죠. 뭐, 뭐 많이 사용할 필요는 없죠.
여기 이제 전기는 이미 두 개 들어와 있고요.
아,
여기 이제 심야 전기하고 화목 보일러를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아, 보일러는 심야하고 하모.
예.
여기는 이제 공동 화장실인 모양이죠.
예, 여기는 야외 남녀 화장실에 양쪽에 그 수도 배수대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캠핑장을 하려면은, 아, 요, 요렇게.
예, 예. 이미 기초시설은 거의 뭐, 예, 예.
네, 기초시설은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양쪽이 다 남녀 화장실.
예.
잠깐 한번 볼까요? 아, 여기가 이렇게 공용으로 되어 있고, 조금만, 건물 전체가 보니까는 조금 오래되기는 됐는데, 조금만 손보면은 상당히 활용 가치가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여기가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귀가하시는 데네, 그죠? 자, 한번 살짝 여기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좀 정리가 안 되어 좀 엉망입니다. 창피해가지고요.
아이고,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렇게 혼자, 예, 혼자 이렇게 계신 분이 이 정도면 깨끗합니다.
남자 혼자 가니까.
저희가 다시 보면은 다들 뭐 시골살이 다 그렇죠.
예.
어, 여기가 화장실입니까?
예, 이쪽에도 화장실 두 개고, 저쪽에 두 개고, 여기 하나 이제.
어, 아, 화장실하고 욕조, 어, 요렇게 돼 있고요.
예, 예.
어, 여기가 이제 우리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이고, 하, 아, 수리하고, 아, 여기다 루바로 해서 이렇게 하려고, 아, 그러게 이렇게 하모 보일러, 아, 이렇게 해서 침실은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 아이고, 뭐, 아늑하기 좋네요.
여기가 이제, 예, 예. 여기도 이제 수리 들어가려고 다 벽지를 뜯어놔가지고요. 예, 예. 예, 지금 막 창고식으로 막 제 편한 대로 좀 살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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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 앞에, 예, 여기서 보면 저, 아, 앞에 아주 멋지게 침실에서 보면은 밖에 아주 멋지네요.
예, 방이 커가지고, 예, 아주 뭐, 예, 예, 예,
연못도 다 보이고. 자, 이제, 어, 집 내부는 구경을 했으니까 밖에 나가서 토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예, 예.
네네.
앞에 있는 게 이 호두나무 모양이죠?
예, 호두나무가 좀 되죠.
아, 호두 많이 열리겠는데요.
예, 호두하고 대봉감이 많습니다. 어쨌든 십여 종의 유실수가 예, 유월 달에 이제 매실부터 따기 시작하고요.
아, 대보. 아, 그래요. 음.
저쪽에 또 블루베리 또 농장이 하나 아담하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보니까는 토지가 필지가 몇 개로 좀 나눠져 있는 것 같던데, 몇 필지로?
예, 여덟 개 합필에 이제 이천 평인데요.
음. 아, 여덟 개 필지로 나눠져 있네요. 그죠?
예, 지목이 이제 네 가지입니다.
아, 어떻게 되나요?
지목이 전, 답, 목장지, 임야.
전, 답, 목장, 아, 임야.
그래가지고 한 덩어리로 이제 합한 합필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그렇네요. 그죠?
예, 예.
여기서 보시면은, 어, 규모가 상당히 짜임새 있게 이렇게 지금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역시 캠핑장을 하려고 하셨다고 하니까 아주, 어, 다음 분이 오시더라도 캠핑장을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크게 뭐, 어, 구조를 바꾸지 않아도 여기에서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하시면 참 좋겠네요. 여기 물은 좀, 음, 뭐 상시사철 좀 흘러 내려오나요?
물은 요 밑에 이제 암반수가 두 군데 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예. 낙동강에 물을 막아도 여기 이제 마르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비가 오십 밀리미터가 쏟아지면 합수가 돼가지고 많이 내려옵니다.
아, 어, 가물 때도 물이 마르지가 않는다고 하시네요.
예.
어, 여기가 계곡이나. 아, 좋네요.
예, 아담한 나만의 전용 계곡이죠.
아, 계곡. 예, 좋네요.
예, 여기 이제 암반수가 나고 있죠.
한번 내려가서 천천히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거 물이 졸졸졸졸 내려오는데 지금 사실 상당히 전국이 가물죠. 특히 남쪽에는 저 전북 전남 쪽에는 물이 없어서 지금 난리 나는데 여기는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다슬기도 있고요. 아, 여기 다슬기가 있습니다.
예, 다슬기 가재를 많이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아, 다슬기하고 가재.
예, 체험을 합니다.
아, 체험 쪽으로.
잡아가지고 놔주는 재미로 그냥.
네. 아, 물이 상당히 깨끗한데요. 사시사철 이런 깨끗한 물이 흘러내리는 곳에 캠핑장을 정상적으로 허가를 내가지고 운영을 하신다면은 뭐 입소문만 나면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물이 상당히 깨끗한 물이 많이 내려오네요. 이 정도면 양이 많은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 뭐 수시로 보시지만은 사시사철 물이 이 정도 내려온다는 거는 물량이 상당히 많은 겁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갈수기인데도 이렇게 진짜 고동이 많네요. 다슬기, 경상도 말로 고동이라고 하죠. 고, 고디, 고디. 아이고, 고디가 이런 막 올라가네요. 올라가. <laughs> 이렇게 물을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밑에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 그죠?
예, 여기가 이제 암반층이 다 깔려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자연 암반을 이렇게 살려가지고, 살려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손을 보셔가지고, 역시 <laughs> 토목을 하셨던 분이라서 그런지 아주 체계적으로 이렇게 짜임새 있게 잘 해 놓으셨네요.
예, 자연 암반이죠. 예, 예. 여기가 일명 막걸리 광장 쉼터입니다. 발당구고.
아, 이곳이 참, 음, 자본이 조금 안 돼서 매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주 환경적으로는 상당히 좋네요. 아, 이쪽으로는 보니까 물을 이렇게 차등적으로 착착착 이렇게 내려오게 해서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예, 비가 많이 오면 낙엽이 많이 떨어져 내려오니까요.
그렇죠.
예, 물관리 차원에서 넘쳐서 내려갑니다.
시골에는 낙엽도, 예. 아, 물이 아주 뭐, 여기는, 예.
예, 밑에 이제 물놀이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요 아래가 이제 물놀이장이 되겠고요. 여기서 물이 차가지고 물을 요렇게 이제 빼면은 물이 여기에 차면은 여기서 이제 물놀이도 하고 가재 다슬기 잡는 그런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이제 요렇게 이게 경계가 되나 보죠. 그죠?
예, 예.
어, 여기에 이제, 어, 매입해 갖고 오시는 분은 요 정확하게, 어, 측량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여기 두루두루 다니면서 설명해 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무슨 고생은요.
<laughs> 아주 상당히 잘 갖고 노셨네요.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려야죠.
네. 그럼 여기 정확하게 우리, 어, 구독자님들 중에서 생각 있으신 분이 오시려면은 정확하게 주소를 알아야 내비치고 올 텐데, 그죠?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경남 산청군 생비량면 제보리 구구삼 번지입니다.
삼 번지요. 그리고 이 평수가 정확하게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여쭤보고.
평수는 평방미터로 육천육백십입니다. 평수는 약 이천 평입니다.
천평요.
예.
건축물 면적은 어떻게 될까요?
건축물은 삼 개동에 백삼십사 점 육 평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본체가 육십이 평요. 별채 항토방이 삼십이 평, 창고가 사십 평입니다.
그래요. 여기 용도가 어떻게 될까요?
어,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의, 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대 이제 삼 킬로미터 안쪽에는 그 축사나 이런 게 없습니다. 완전 청정 지역입니다.
여덟 필지가 같은 용도 지구네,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이게 좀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매매를 하신다면 받고 싶은 금액이 평당 얼마 정도 될까요?
평, 대략 한 이십오만 원.
대략적으로 이십오만 원 선.
예, 예.
아, 이십오만 원 선에, 어, 이천 평 정도, 그죠?
예, 예.
어, 뭐 건축물하고 전부 다 일괄 매각이네, 그죠?
예, 예.
연락처는 어떻게 될까요?
아, 연락처는요, 공일공 삼공공칠
공일공 삼공공칠
칠칠구사입니다.
칠칠구사네요.
예, 예, 예.
그죠? 매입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한번 해보시죠.
제가 이제 들어온 이유도 있고요, 파는 이유도 있는데요. 첫째, 저는 세 가지가 맞아서 여기 들어왔습니다. 일단 교통망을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는데요. 여기는 진주하고 이십 분이고요. 지리사 가는 단성 아이씨가 이십 분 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삼거리 나들목이 오 분 거리입니다. 그 창원이 오십 분, 서부산 대구까지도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사통팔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소음이 없고 텃세가 없고, 이제 이 지형 지세가 동에서 서쪽으로 땅 길이가 백구십, 세로가 구십오 미터 가거든요. 그래서 요새형으로 나만의 왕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
학교랍니다. 자연학교. 조금 여유가 있고 화끈한 분이 오셔가지고 젊은 층이요. 좋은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가격은 화끈하게 맞춰드려야죠, 뭐.
아, 꼭 하실 분한테는 내고도 약간 가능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수리비 명목으로 맞춰드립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오늘 이렇게 아주 좋은 물건을 보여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어, 토지 함께 돌아봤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이천 평이면 크다면 크고 또 적다면 적은 평수인데요. 어, 캠핑장이나 이런 체험학습장 같은 경우로 하기는 딱 진짜 좋은 그런 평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보니까는 부대 시설도 또 많이 갖추어져 있는 것 같고, 또 그동안에 우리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한 팔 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어, 많이 주변을 해 놓으셨는데요. 안타깝게도 중간에 자본이 조금 어, 모자랐어 좋은 분에게 그냥 이렇게 매매를 하시고 싶다고 하네요. 이곳에 사시는 구독자분께서는 요 조용하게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만 연락 주셔가지고 현장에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티비와 끝까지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